우리가 이 오전 예배를 통해서 사도행전을 나누고 있죠. 지난주에 나누었던 내용을 잘 기억해 보면 이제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나누었어요. 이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 이 황제에 소속된 부대의 백부장이 이제 바울을 데리고 그 일행들과 함께 이제 로마로 향합니다. 이 배를 타고 가는데 이 여정이 어땠어요? 쉽지 않았죠. 맞바람이 불고 풍세가 허락치 않아서 참 고난을 겪었습니다. 간신히 간신히 그럼에도 이제 미항에 도착을 했는데, 그럼에도 이들이 이제 또 항해를 시작하려 하니까 바울이 반대를 했어요. 그죠? 지금 가는 거 쉽지 않다. 오히려 큰 위협이 당할 것이다. 그런데 그 말을 듣지 않고 이 백부장이 이 항해를 강행하다 어떻게 됩니까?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맞죠. 그래서 큰 고난을 겪다가 결국에는 거의 그냥 살 소망이 없게 되었다. 그냥 구원의 여망이 없게 되었다. 그러니까 다 그냥 죽게 되는 그런 지경에 이르기까지 했는데요. 바울이 그때 일어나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거봐라, 내 말을 들었으면 나았지 않았냐. 그러면서 이제는 안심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가이사 앞에 서게 될 것이고 너희를 나에게 보내주셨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이르리라, 구조를 받으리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 섬에, 한 섬에 이르러서 이들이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다 구조를 받게 되었다. 우리가 여기까지 나누었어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은 이제 이 바울과 그 일행들이 이 섬에 이르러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가 우리가 본문을 보면서 은혜를 나누면 좋겠는데요. 1절부터 보시면, 자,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어느 섬이라 얘기합니까? 멜리데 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도 있다고 얘기를 해요. 자, 2절을 보면, 자, 이들이 도착을 했는데 비가 왔어요. 그래서 날이 차니까 어때요? 굉장히 추웠겠죠. 근데 이 여기 있는 원주민들이 이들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주었다 얘기를 합니다. 특별한 동정. 특별한 동정이라는 게 뭘까요? 안 해도 되는 걸 해줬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말씀대로 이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추우니까 불을 피워서 이 조난당한 이들을 이제 영접해 주는데요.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3절을 보시면 바울이요, 이제 함께 나무를 이제 가져다가 불을 피웠던 것 같아요. 이제 가만히 있을 수는 없으니까 같이 이제 불을 피웠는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이 뜨거움으로 말미암아서 독사가 나와 어때요? 바울의 손을 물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마도 시기적으로 보면 이제 겨울이기 때문에 동면하고 있던 이제 뱀이 이제 갑자기 불을 피우니까 그 속에 있다가 뜨거워서 나와서 그 바울의 손을 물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만 보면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어때요? 굉장히 제대로 이제 물렸다는 것이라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학자들에 따르면 이제 일반적인 뱀은 이제 손 같은 데를 물면 막 이제 꼬리 같은 걸로 몸으로 이렇게 감싸거나 물고 도망을 간다고 하는데, 독사들 중에는 이처럼 물고 이렇게 그대로 있는 그런 뱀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독사에게 바울이 제대로 이제 물린 것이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주민들이요, 이것을 보고 이제 소리를 칩니다. 4절부터 보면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지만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바울과 이 일행이 이 조난당했지만 어떻게 해요? 기적적으로 이 섬에 이르러서 구조를 받았어요. 그죠? 근데 지금 이 육지에 와서 어때요? 바울이 독사에게 물렸어요. 그러니까 죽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 보니까 이 사람 살인한 것처럼 진짜 큰 죄를 저질렀나 보다. 그래서 이렇게 심판을 받는다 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특별히 여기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공의는요, 원어로 보면 디케인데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정의의 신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이제 믿는 그런 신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러니까 이 디케라는 신이 이 사람을 징벌하는구나. 이거 보니까 아, 이 사람 진짜 심각한 죄를 지었네. 어떻게 뭐 바다에서는 살았는데 오자마자 이렇게 또 죽게 됐구나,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5절을 보시면 바울이요, 이 독사를 떨어뜨렸어요. 그런데 어때요? 조금도 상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는 거예요. 분명하게 독사에게 제대로 물렸는데 아무렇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안 일어났습니까? 기적이 일어났죠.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구나. 이렇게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겠죠. 자, 6절 보면 원주민들은요, 바울이요, 이 어때요? 독사에게 물렸으니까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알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기다렸을까요? 일반적으로 그랬던 거예요. 이 뱀에게 물리면 원주민들은요, 그것을 경험한 거죠. 이 뱀에게 물리면 이제 그렇게 죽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래 기다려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아무 이상이 없었다는 거예요. 아무 이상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주민들이 보니까 이상한 거죠. 기다려도 기다려도 아무렇지 않자 결국에 뭐라고 합니까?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그러니까 야, 이 사람 그냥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처음에는 정말 잘못해서 죽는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이 사람 진짜 대단한 사람이구나. 신이구나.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멜리데 섬에서 이러한 기적이 일어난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섬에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요, 이적들을 베풉니다. 7절을 보면요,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그러니까 뭐 족장이나 뭐 추장 같은 그런 사람인데, 이 보블리오라는 사람이요, 이 근처에 토지가 있어서 이 조난당한 일행들을 어떻게 영접해 줍니다. 그래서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이제 해주는데요. 아마도 이제 바울을 통해서 아, 이 사람 특별한 사람이구나, 신이구나, 이제 이런 얘기가 하니까 더 환대를 해줬던 것 같아요. 그런데 8절을 보면 이제 한 사건이 일어나는데, 이 족장, 이 추장의 부친이요, 열병과 이질에 걸려서 누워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파가지고 병에 걸려서 이제 심각하게 누워 있었는데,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함에 그가 어떻게 됩니까? 낫게 되었다는 거예요. 고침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작은 섬에서 자꾸 이렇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니까 어떻겠어요? 이 섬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난리가 났겠죠. 그래서 9절을 보면요, 이제는요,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뭐합니까? 고침을 받았다. 그러니까 보블리오 부친이 낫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 섬 사람들이요, 아픈 사람들이 다 와서 바울에게 이제 기도를 받고 안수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고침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10절을 보면 여기서 한동안 머물다가 이제 대접을 받고 떠날 때에는 이들이요, 쓸 것까지 배에 실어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환대해주고 떠날 때까지 이곳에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진짜 오늘 본문에서도 이렇게 많은 기적과 이적이 기록되어 있지만 성경 안에서도 보면 어떻습니까? 성경 안에도 참 많은 기적들이 기록되어 있죠. 그죠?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아는 기적 뭐가 있어요? 모세가 뭘 갈랐죠? 홍해를 갈랐죠. 그죠? 정말 이 사도행전만 봐도 많은 기적들이 있어요. 병든 사람들이 낫게 되고, 그죠? 심지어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나 사흘 만에 뭐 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기적이에요, 아니에요? 성경에는 참 많은 기적이 기록되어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성도로서 이러한 이 성경의 기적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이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지만 우리가 기적을 어떻게 이해하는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 그렇습니까? 이것을 잘못 이해하면요, 어떤 이제 극단적인 신앙의 이런 자세를 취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뭐 신사도 운동이나 은사주의자들 이런 사람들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저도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신대원을 가기 전에 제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정말 기적을 쫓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잘못 이해하면은 이제 그런 어떤 자세를 취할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기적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그것을 잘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요한복음 2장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요, 갈릴리 가나에서 첫 번째 이 표적을 행하셨어요. 그게 뭐였죠? 어떤 기적을 행하셨죠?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는 거. 아마 주일학교 때 다 <laughs> 배우셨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요한복음을 강해할 때도 나누었지만 사도 요한은요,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셨다고 행하지 않고 뭐라고 썼습니까? 표적을 행하셨다고 그랬어요. 표적. 기적이 아니라 뭐라고 썼죠? 표적. 자, 이게 무슨 의미냐? 영어 성경으로는 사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사인. 쉽게 말하면 이 기적이 뜻하는 의미가 있다. 이 기적이 말하는 바가 있다. 이래서 표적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야구 경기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 야구 경기 보시면 감독이요, 막 작전을 보내죠. 그죠? 작전을 어떻게 보내요? 막 모자를 만지기도 하고, 그죠? 손가락을 하나, 두 개 막 피기도 하고, 그죠? 주머니에 손을 넣었다 뺐다 합니다. 그죠? 그러면 선수들이 어떻게 해요? 그 손가락을 보죠. 그래서 손가락 하나를 보고 두 개를 보고 모자 만지는 것을 보고 어때요? 작전의 내용을 이해를 합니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보는 것은 손가락이에요. 그죠? 근데 이 손가락 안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손가락 하나면 도루, 손가락 두 개면 번트, 이거를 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왜 요한이 표적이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단순하게 기적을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이 기적이 뜻하는 바가 무엇이냐, 이 기적이 말하는 바가 무엇이냐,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2장 11절 다시 보시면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다음 뭘 얘기합니까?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그리고 나서 뭐가 나와요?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기적이요, 무엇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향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고 그리고 제자들이 믿게 된 것을 어때요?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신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중요한 것이라는 것이죠.
자, 마가복음 16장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잘 보세요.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뭘 전파하라? 복음을 전파하라. 그리고 잘 보세요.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며 믿지 않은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그리고 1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는 자들에게 뭐가 따릅니까? 이러한 표적이 따른다. 뭐가 따른다고요? 이런 표적. 그 표적이 뭡니까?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뭐하여? 나으리라. 앞서 예수님께서 첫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복음이 전파되는 가운데 이런 표적이 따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과 어때요? 같습니까? 다릅니까? 같죠. 바울이 뱀에 물렸어요. 해를 당했습니까? 안 당했습니까? 안 당했잖아요. 바울이 이 안수하고 기도할 때 병든 자들이 나았어요? 안 나았어요? 나았죠. 여러분, 이 기적이 뭘 향하고 있는지 여러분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이곳에 나타나고 사람들이 예수를 알고 믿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병든 사람이 나았다는 것은 원어로 보면 이 테라피오라는 단어가 쓰여져 있어요. 테라피오는 뭐냐면요, 단순히 몸만 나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몸과 이 영혼이 함께 나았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멜리데 섬의 사람들이 바울과 함께 지내며, 그죠? 바울이 그것에 이제 보면은 석 달을 지내는데요. 거기서 뭘 했겠어요? 당연히 하던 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죠? 말씀을 강론했겠죠. 그러니까 이곳에 있는 사람들이 다 어때요? 예수를 믿게 된 것을 이 기적이 뜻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뭘 봐야 돼요? 성경을 보면서 많은 기적과 역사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기적이 일어났다가 아니에요. 이 기적이 향하고 있는 것. 기적이 말하고 있는 바가 무엇이냐. 우리는 이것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그죠? 근데 예수님께서 일어나라 하니까 어때요? 일어났어요. 죽은 지 사흘이나 돼서 냄새가 났어요. 근데 다시 어때요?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나사로 살아있습니까? 죽었습니까? 나사로 본 적 있어요? 없잖아요. 그죠? 나사로는 어때요? 살아났지만 다시 어때요? 죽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다시 죽었으면 그 살아난 것이 뭔 의미가 있어요? 그때는 물론 기적이 일어났겠지만 결국에 다시 죽는다면 여러분, 그 기적이 뭐가 대단하냐는 것이죠. 이 기적이 뜻하는 바가 뭐예요?
예수님께서 부활이시요 생명이심을 나타내는 그러한 그런 표적일 뿐이라는 것이죠. 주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이 나사로가 그냥 보여준 것뿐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 우리도 성경을 보고 또 많은 기적들을 보고 우리 주변에서도 여전히 주님은요 기적을 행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근데 그 기적에 너무 우리가 매여 있으면 안 돼요. 놀라운 일에 우리가 대단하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그 기적이 뜻하는 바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광, 주님의 뜻을 나타내는 것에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게 보면요, 여러분 진짜 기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진짜 기적. 진짜 기적은요, 여러분 안에 있어요. 제 안에 있어요. 우리가 앞서 얘기했지만 성경은요, 하나님의 영광, 그죠? 그리고 복음이 전파되는 현장에서 그러한 역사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계속 말씀하고 있어요. 그죠? 근데 우리는 어때요? 여러분, 물이 변해서 포도주 된 거 보신 적 있으신 분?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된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없으시죠? 없는데 여러분들 어때요? 예수님 믿고 있습니까? 안 믿고 있습니까? 믿고 있잖아요. 우린 본 적도 없는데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진짜 기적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보지 않고 믿는 자가 어때요? 복된 거예요. 복된 거. 여러분 진짜 기적은요, 정말 아무 소망 없이 왜 사는지도 모르고 살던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기적이 일어났다, 사람들은 거기에 맹목적으로 쫓아가지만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진짜 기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진짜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보여야 되는 거예요. 기적은 이미 우리 안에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어떻게 살아야 돼요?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 거죠. 내 안에 일어난 축복을 바라보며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이미 축복이 있는데 없는 축복을 바라보면서 세상 것을 바라보며 불평하고 원망하며 그렇게 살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기적을 경험한 자라는 것을 알고 감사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 여러분 진짜 기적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기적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게 보여야 되는 거예요. 이게 소경이 눈을 뜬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이어진 내용을 보면 11절을 보면 석 달 후에 이제 멜리데 섬을 떠나서 이들이 이제 그 섬에서 겨울을 나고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석 달 동안 어때요? 바울이 이곳에 머문 거예요. 아마도 여기서 이제 계속 이제 어때요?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전했다는 것을 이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학자들에 따르면 이 멜리데 섬이 지금도 있는데 기독교 인구가 90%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어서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그렇게 보면은 이제 바울이 전한 그 복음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어찌됐건 뭐 이 이제 석 달 후에 떠나는데 이 타고 가는 배가 알렉산드리아 배인데 앞에는 디오스구로라는 장식이 있다는 거예요. 이 장식은 뭐냐면 앞서 이제 그리스 신화에서 나왔던 그 디케처럼 쌍둥이 신을 말하는데요. 이 카스토와 폴룩스라는 형제로 제우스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로 보면은 이제 용왕과 같은 거예요. 용왕. 우리도 이제 뭐 선원들 보면은 뭐 용왕신을 막 섬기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 배 타면 뭐 이렇게 뭐 그런 뭐 제사 같은 걸 지내는데 이 사람들도 이 디오스구로라는 이 모양을 해놓고 우리 항해가 안전하게 해주세요. 이 신들에게 어때요? 이제 기원을 비는 거죠. 근데 왜 사도행전에서 이것을 기록하고 있느냐? 왜 기록을 했을까요? 사도행전 저자인 누가는요, 정말 진짜 신이 누구이신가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저들은 어때요? 이 가짜 신을 믿어서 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신 따라서 어떻게 됐습니까? 죽을 뻔했어요. 그렇죠? 유라굴로라는 강풍을 맞아서 죽을 뻔했어요. 그러나 이 광풍에서 구원해 준 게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바울을 통해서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진짜 신이 누구이냐? 정말 의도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요, 가짜 신이 너무 많아요. 미신이 너무 많아요. 그 중에 대부분 첫 번째가 뭡니까? 돈이에요. 이 땅의 어떤 성공, 번영, 이게 정말 신인 줄 알고 우리는 쫓아갑니다. 그것만 얻으면 어때요? 우리 인생이 행복할 줄 알죠. 착각이에요. 여러분, 절대로 그걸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그것이 우리에게 광풍을 막아주지 않아요. 진정한 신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12절부터 보면 여정이 나옵니다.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자, 그리고 14절이 중요한데요. 이 보디올에서 형제들을 만났다 얘기를 합니다. 형제들. 여러분, 왜 본문이 형제들이라고 표현할까요? 이 형제들이라는 의미가 뭐예요? 초대교회의 성도들, 지체들을 만났다는 것이죠. 이곳에 있는 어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바울이 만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함께 이레를 머물게 되고 그리고 로마로 향하게 되는데요. 15절 보면 아주 중요한 내용이 납니다. 그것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아피오 광장과 트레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자, 여기서 보세요. 바울이 그들을 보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멘. 여러분 보이십니까? 바울이요, 이 동역자들, 성도들, 형제들, 자매들을 만나 교제함으로 이처럼 감사함과 담대한 마음을 얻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바울이 어땠다는 거예요? 정말 많이 지쳐 있었다는 거죠.
담대한 마음을 얻었다는 건 뭐예요? 그전에는 뭔가 두려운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감사함이 어때요? 전 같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 긴 항해의 여정 속에, 이 긴 고난의 역경 속에 바울도 심신이 많이 지쳐 있었던 거예요. 특별히 이 포로의 이 모습으로, 이 죄수의 모습으로 끌려가고 있으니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근데 어때요? 이처럼 형제들을 만나 힘을 얻고 그리고 담대하고 감사한 마음이 회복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우리도 이 신앙생활을 해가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지칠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네, 제가 보니 지금 많이 지쳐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이 코로나 시기에 얼마나 우리가 피로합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그죠? 근데 성경은 뭘 말하고 있어요? 이럴 때 어떠라는 거예요? 함께 동역하고 교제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바울도 그러했으니 우리는 오죽하겠습니까? 우리는 뒤돌아서면 지치잖아요. 그죠? 뒤돌아서면 어때요? 감사를 잇는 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러니 어때요? 함께 교제하고 성도들이 나누고 동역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왜 우리가 교제하는 게 중요한가? 왜 교제할 때 힘을 얻는가? 그 모임 가운데 누가 함께 하십니까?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수평적으로는 우리가 모이지만 수직적으로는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교제, 그리스도인의 모임이 세상의 모임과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만나고 나눌 때에 힘을 얻고 감사함을 회복하는 겁니다. 아마 대부분 이런 경험들 해보셨을 거예요. 그죠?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 힘든 일들 때문에 정말 지치고 버거울 때가 있어요. 무기력해질 때가 있어요. 시험 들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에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중에서, 지체 중에서, 성도 중에서 누가 전화해주고 만나고 차 마시며 얘기하며 다시 회복하고 힘을 얻은 그런 경험들을 여러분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그죠? 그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초대교회도 그러했는데요. 사도행전 2장 46절 보면 초대교회 모습이 어땠습니까? 날마다 마음을 같이 했다. 언제요? 날마다 매일 마음을 같이 해요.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는 거예요. 이 예배의 자리에 모이기를 힘썼다는 거예요. 특별히 집에서 먹을 떡을 뗐다. 그러니까 교제를 또 함께하고 식사를 나누고 그렇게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었다는 거죠. 그래서 47절을 보면 하나님을 찬미하고 온 백성의 칭송을 받으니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함께하고 나누고 이렇게 모이기에 힘쓰니 교회가 힘이 있었다는 거예요, 없었다는 거예요? 있었다는 거예요. 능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없었다는 거예요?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초대교회의 모습이고 우리가 또한 바라보고 또 지향해야 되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 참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죠? 정말 모이기가 힘들고 만나기가 어려운 시대가 되었어요. 그럼에도 제가 상황이 된다면 이 현장 예배에 나오기를 제가 격려하고 그렇게 말씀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모여서 예배할 때 예배의 감격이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우리가 교제함으로 우리가 힘을 얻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잘 보세요. 여러분 스스로 한번 물어보세요. 내가 내 신앙이 전과 같지 않다면, 전과 같지 않은가, 정말 내가 연약하고 힘이 든다면 여러분 딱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 내게 교제가 필요하구나. 내게 동역자들이 필요하구나. 여러분 분명하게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바울의 모습이 내 모습이라면, 지치고 무기력하고 힘이 든다면 내게 이 교제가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이루게 하셨을까요? 왜 우리를 함께 부르셨을까요? 이러한 동역과 교제를 위해서예요. 우리가 함께 할 때 서로 힘을 얻고 또 주님이 그곳에 또한 임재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모이면 갈등도 있고 어려움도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어떤 그 분립개척 교회 가서 그 예배를 드리는데 그 목사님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갈등이 없는 교회가 없다. 갈등이 없는 교회가 없다. 갈등이 없는 지체들이 없다. 갈등이 없는 곳은 딱 한 군데 있대요. 거기 어디냐? 공동묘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이면 갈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갈등을 겪으면서 어때요? 우리는 함께 세워져 가는 거예요. 성장해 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상처를 받았으면 내가 상처를 준 거예요. 그 분명한 겁니다. 상처만 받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부터 먼저 나와서 돌로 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함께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모이기에 힘쓰고 나누기에 힘써야 돼. 비록 코로나로 어렵지만 그래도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 조심하면서 마스크 쓰고 전화도 하고 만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도 필요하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이기에 힘쓰기를 축원드립니다. 전도서 4장 11절 12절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그러면 여러분, 혼자면 편합니다. 그죠? 혼자면 편해요. 그런데 혼자서는 따뜻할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로 없어요. 여러분, 혼자면요 빨리 갈 수 있어요. 근데 절대로 멀리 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혼자는요 한 사람이면 패합니다. 분명하게 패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두세 사람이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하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옆에 있는 분들이 얼마나 소중한 이 지체들인지 알아야 돼요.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에 옆 사람이 불편한 이 시기에 여러분, 우리는 이 진리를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소중함을 알고 함께 교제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신앙을, 이 믿음을 잘 감당하는 우리 삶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